안녕하십니까. 일월신국 천명입니다. 2025년 을사년이죠. 벌써 3월입니다. 아, 네, 3월. 네, 어떻게 벌써 이 세 달이 후딱 이제 들어온다. 봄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봄이 오고. 음력으로 2월 제석달이죠. 2월 제석달은 1년 중에 빅3에 해당하는 달로서, 빅3가 뭐냐? 우리는 무속인이니까 매달 정성을, 합동 정성을 우리가 올려가지. 재수를 받기 좋은 어떤 기도들을 하는데, 이 12달 중에서 2월 달이 복을 받기 굉장히 좋은 달이다. 2월을 관장하시는 할머니께서 가까이 내려오시는 날이다. 그래서 우리는 잘 보이려고 엄청 노력하는 날이다 라는 것을 알아두시길 일단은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석달에는 합동공양을 총 3번 강행을 합니다. 제가 강행이라고 합니다. 왜? 보통 2번 하거든. 큰 그게 아니면 2번 하는데, 3번을 하는 이유는 나도 힘들어. 3번을 하면. 쉽진 않아. 3번을 하면 나도 힘든데, 이것을 왜 3번을 하냐면, 그분들이 왔을 때 한 번이라도 더 눈도장을 찍고 그분들이 원하는 것을 올려서 복을 땡겨 받으려고 하는 거야. 나도 여러분들과 똑같아. 여러분들도 돈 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건강받고 싶고 뭐 문서도 팔고 싶고 다 하잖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쁨 받고 싶고 조금은 더 영검해지고 싶고 조금 더 편해지고 싶은 어떤 인간의 욕심이랄까? 그래서 합동 공양이 있기 전부터 저는 이제 제석달을 많이 받들었는 제자 중에 한 명인데, 그래서 매년 무튼 잘하고 있습니다. 이번 을사년에도 파이팅 합시다, 우리 신도들. 오케이. 자, 뒤에 그림 부적이죠. 이번 양력 3월에 해당하는 그림 부적입니다. 좀 융합이 필요해요. 좀 부드러움 필요한 달이에요. 그래서 뭔가 둥글고 조금 뭔가 순환이 될 수 있는 기가 흘러야 되는 그러한 달이에요. 그래서 새로움과 묵은 기운이 융화돼서 나갈 것은 나가고 들어올 것은 자리를 잡아줘야 되는 거. 그래서 조금 뭔가 눌러주는 기운도 필요한 거. 하지만 그것이 너무 무거우면 안 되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그림 부적은 3월의 그림 부적. 그리고 이것이 잘 맞는 띠가 있어요. 아마 술생일 겁니다. 흉수 영상, 그리고 아무튼 다른 영상들 참고하시면 좀 도움 될 거니까요. 다 설명 못한다. 영상 너무 길다. 자, 일월신국 아무튼 구독, 좋아요 해가지고 자신에게 이로운 거 쏙쏙 뽑아서 잘 받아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재회수고요. 재회수 이제 설명 또 해야 되나? 재회 정성을 올렸을 때 재회 성공률이 높아지는 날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 내 남자친구의 날짜와 나의 날짜가 똑같은 날이 걸리면 재회 합수라고 합니다. 이것을 무조건 3일 정성은 깔고 가야 되는 거. 3일, 7일, 21일 정성을 깔고 가야지만이 시너지 효과를 잘 받아서 재회 성공을 하기가 쉽다라는 거죠. 자, 남자 자생입니다. 9일, 13일, 20일, 21일, 축생 7일, 10일, 13일, 16일, 20일, 인생 3일, 9일, 13일, 17일, 24일, 묘생 2일, 6일, 20일, 26일, 진생 미안해 1일, 5일, 15일, 18일, 사생 2일, 8일, 12일, 17일, 오생 4일, 13일, 20일, 29일, 미생 2일, 8일, 17일, 23일, 신생 4일, 11일, 14일, 27일, 유생 2일, 8일, 16일, 22일, 술생 1일, 9일, 16일, 25일, 해생 4일, 10일, 14일, 20일. 내가 왜 이게 그랬냐면 13일이 날짜가 엄청 많이 중복이 돼요. 13, 14 이렇게 많네. 16일도 많고 13, 14, 15, 16 이렇게 많이 돼 있네. 이게 매달 보면은 모든 띠들이 중복되는 날짜들이 조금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 날이 기가 충만해서 그래요. 그 날짜가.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자 자생입니다. 4일, 10일, 18일, 23일, 축생 5일, 9일, 16일, 21일, 인생 2일, 11일, 15일, 23일, 묘생 7일, 11일, 18일, 26일, 진생 3일, 10일, 16일, 20일, 사생 1일, 11일, 19일, 24일, 30일, 오생 7일, 16일, 20일, 26일, 미생 4일, 8일, 18일, 24일, 신생 1일, 8일, 13일, 25일, 유생 4일, 11일, 19일, 27일, 유생 술생 6일, 17일, 24일, 30일, 해생 3일, 9일, 18일, 28일 이렇게 나오는데 멘트와 자막 중에 자막을 따라하라 했습니다. 그래야지 더 정확합니다. 이렇게가 이번 을사년의 양력 3월의 재회수고요. 남자들은 축생과 인생의 재회수가 강하게 들어오죠. 여자는 사생이 재회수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런 띠들은 좀 정성을 잘 들일 필요가 있다는 걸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3월에 보면 좋은 그림 부적입니다. 이것은 만인 공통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3월의 기운으로 제가 이렇게 뽑아드린 거기 때문에 순간순간이라도 잠깐잠깐이라도 보시면 귀가 원활하게 잘 돌 것이니까요. 이렇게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1월 신국은 5대째 내려오는 무속 집안이죠. 다양한 어떠한 정성들로 그리고 다양한 지식으로 여러분들이 모르는 무속의 어떠한 기운으로 삶을 조금 바꿔드리려고 저는 이렇게 노력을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요.
네, 그래요. 많이 바빠요. 제가 이렇게, 이건 제 영상 보시면 사실 조회수 별로 안 나오거든. <laughs> 야, 조회수 다 아니잖아. <laughs> 조회수는 별로 안 좋은데, 사실 내가 엄청 바빠. 손님 엄청 많아, 얘들아. 알았지? <laughs> 이거는 내가 비일수를 찍는 것은 나의 신도들한테 하나의 팁이고, 나의 신도들과의 나의 어떤 무언의 약속 같은 거, 길잡이가 필요하거든. 저는 뭐 부적하세요, 급속 비방하세요, 몇 번 기도문 하세요, 이별수행만 하세요란 말 멘트 안 합니다. 들어본 사람 카페에 글 올려라, 뭐 하라는 말 들은 거. 난 자신 있다. 나 뭐 하라 안 한다. 나는 일반적인 무당하고 달라요. 모든 선택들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다만 그걸 선택했을 때 제가 그거에 해당하는 만큼 정성을 올려드리는 건데, 중요한 것은 뭔 얘기하다 그랬노? 내가 요즘에 깜빡깜빡하다. 제가 추천과 권유를 하지는 않아요. 추천과 권유를 하지는 않지만 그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무엇을 드려야 더 다양하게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생각하고 끊임없이 받아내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도 발전하고 여러분들도 발전하는 거죠. 그것이 저희가 오랜 막 6년, 10년 된 신도들이 많은 이유가 아닐까, 얘들아? <laughs> 그런 곳입니다. 일월신국은. 네. 그래서 제가 한때는 이런 잠깐 썰 하나 풀까? 막 진짜 연예인들 사주 풀면은 조회수 많이 나오지. 그거 할 수 있어. 못할 거 없지. 근데 내가 너무 유명해지는 것도 좀 곤란할 것 같아. 우리 저기 나랑 친한 지인분들이 그러더라고. 사실 방송국에서 연락이 이제 몇 번 왔잖아. 왔는데 내가 이제 목이 안 좋아서 내가 캔슬했어. 근데 지금 이제 와 생각을 해보면 내 이제 주변 사람들 그랬어. 아, 나도 방송이나 한번 타볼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 최근에. 2024년에 연말에. 그런데 딱 그분이 그러시더라고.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겠니? 이제 너는 자식도 있고, 제가 이렇게 자식이 좀 있어요. 자식이 좀 많아요. <laughs> 자식도 있고 하니까 이제 조용히 할아버지 길 가면서 힘든 사람 도와가면서 지금 너무 잘 되고 있으니까 여기까지만은 가자. 굳이 뭐 지금도 두 개의 날개를 달았지만 뭐 쌍날개까지 달아가지고 그렇게 얼굴을 팔 일까지 만들 필요가 있겠냐라는 그런 대화가 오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조회수에는 별로 이제 관심이 없고요. <laughs> 이제 거기는 내려놨다. 그래, 다 부질없다. 그지? 그냥 나와 그대가 우리가 더 발전하고 성장하고 그냥 진짜 서로가 진실하다는 것만 알면 되겠지? 그지 얘들아? 우리 제석달이다. 우리 잘 빌어보자. 이번 달에 좋은 영상 많이 준비했다. 다음 달에도 노력하고 있다 지금. 알았지? 일월신국 천명하였습니다.